새로운 것을 생각해내는 힘, 창의력을 키워주는 정욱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ST01 태양전지 발전 효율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태양전지 매뉴얼이 있습니다. 오늘 실험은 태양전지 발전 효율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구성품에는 0.5V 태양전지 모듈이 있고요. 그 다음에 3V 태양전지 모듈, 그리고 모터 모듈, LED 모듈, 자석 커넥터, 그리고 디지털 미터, 멀티미터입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실험은 태양전지 발전 효율에 영향을 주는 요소를 찾아보는 실험입니다. 첫 번째는 태양전지의 태양전지 셀, 이 태양전지를 만드는 태양전지 셀을 관찰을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태양전지와 광원의 거리 그리고 각도에 따라서 발전량이 어떻게 바뀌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태양전지의 면적, 이 태양전지의 면적, 빛이 받는 면적에 따라서 발전량이 어떻게 바뀌는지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네 번째는 모터, LED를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ED와 모터를 태양전지와 연결해서 한번 작동을 시켜 볼 거고요. 그리고 태양전지에 그 비추는 이 광원, 뭐 태양광, 조명, 손전등, 아니면 스마트폰 등 이런 이 광원의 종류에 따라서 발전량이 어떻게 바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태양전지의 0.5V 태양전지와 3V의 태양전지 발전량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험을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실험은 이걸 좀 치울게요. 태양전지 모듈을 관찰하는 실험입니다. 여기 보이는 거, 이렇게 보이는 게 태양전지 모듈. 이 선생님이 준비한 거는 1.5V 태양전지 모듈입니다. 이 안에 보면 검은색 네모 칸이 보이죠? 여기 하나, 둘, 세 개, 이 세 개가 보일 겁니다. 이 검은 것이 바로 태양전지 셀입니다. 이 태양전지 셀을 가지고 태양전지 모듈을 만드는데, 태양전지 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선생님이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렇게 보일 겁니다. 앞면, 뒷면. 여기 잘 보이나요? 이렇게 보이면 되게 얇습니다. 종이처럼 얇은 아주 유리로 되어 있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얇죠? 이 태양전지 셀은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바닷가 가면 볼 수 있는 재료로 만듭니다. 뭘까요? 바로 모래. 이 모래를 가지고 만들어요. 앞면, 뒷면. 이 태양전지 셀을 어떻게 만드냐면요, 모래에서 규소라는 원료를 얻습니다. 그리고 규소에다가 전기가 이건 중학교 2학년 과정에 나오는 건데, 원자핵과 전자, 모든 물질은 원자로 구성이 되어 있죠. 원자로 되어 있는데 원자에는 원자핵과 전자로 되어 있어요. 근데 종류에 따라서 전자를 잘 잃어버리는 애가 있고 전자를 잘 주는 애가 있어요. 한 친구는 전자를 잘 잃어버리고 다른 친구는 전자를 잘 얻는 친구가 있는데, 그 두 친구를 만나게 하면 한 친구가 잃어버린 전자를 한 친구가 전자를 가져가요. 알겠죠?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자세하게 하면 N형 반도체, P형 반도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좀 더 나중에 한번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앞면은 N형 반도체, 그러니까 전자를 잘 잃어버리는 원료로 코팅을 하고요. 뒷면은 전자를 잘 얻는 애, 전자를 잘 주는 애로 코팅을 해 놓습니다. 빛을 비추게 되면 앞면에서 전자가 튀어나와서 뒷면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요거는 지금 전선이 앞면하고 뒷면하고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가 흐르지 않는데, 앞면과 뒷면을 전선으로 연결하면 전기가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앞면에 보면 하얀색 라인이 보일 겁니다. 보이죠? 보이나요? 하얀색 라인은 앞면에서 튀어나온 전자가 이 모이는 라인입니다. 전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자들이 모이는 선, 이 얇은 선을 따라서 전자들이 이동을 하고요. 가운데 버스바라고 해서 굵은 선이 있을 겁니다. 그 선으로 전자들이 모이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태양전지 셀은 앞면, 뒷면, 앞면은 마이너스극, 뒷면은 플러스극, 그리고 흰 라인을 따라서 전기가 이동을 한다. 알겠죠? 그리고 이 태양전지 셀은 한 개가 0.5V입니다. 우리가 집에서 많이 사용하는 건전지는 1.5V잖아요. 이 태양전지 셀은 0.5V입니다. 이 태양전지 셀을 직렬 연결해서 1V, 2V, 1.5V, 3V, 100V, 1000V, 1000V 우리가 원하는 전압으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노란색은 몇 볼트일까요? 이 검은색 면적이 한 개가 있어요. 한 개. 그래서 얘는 0.5볼트. 빨간색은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어. 6개가 있고 이 6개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0.5 곱하기 6 하면 3볼트. 그래서 3볼트 전압입니다. 보라색은 3개가 있기 때문에 1.5볼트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선생님이 준비한 건데 얘는 몇 볼트일까요? 보이나요? 이 태양전지 셀이 엄청 많이 연결되어 있는데 얘는 220볼트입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전압은 태양전지 셀을 직렬로 연결해서 다양한 전압으로 만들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태양전지 모듈을 관찰해 보았습니다.